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델입니다. 제가 요즘 이렇게 신차급 차량들만 워낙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다가 이런 또 가성비 모델 또 한번 제가 또 층을 한번 내려서 오늘은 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쉐보레 캡티바 이륜 LT 프리미엄 등급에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옵션들 정말 끝내주는 차량을 한 대 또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2011년 6월 등록한 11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6만 1000km를 주행을 했고요. 연식 대비 딱 알맞게 딱 적정 키로수를 주행을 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먼저 강점은 완전 무사고입니다. 판교환 한 판도 안 들어가고 16만 킬로까지 짱짱하게 주행을 하면서 관리를 해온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금액이 궁금하실 겁니다. 이 차량 금액을 설명시켜드리기 전에 확실히 완전 무사고 차량들은 1인 신조로 들어가죠. 이 차량 1인 신조입니다. 1인 신조에 들어가는 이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얼마에 보내드리려고 하냐면 이 차량은 딱 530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실 분들 분명 계실 거고요. 빨리 문의 주셔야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530만 원 1인 신조 차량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량의 가장 강점이 뭐겠습니까? 이 차량 후속 모델 윈스톰, 그 다음에 캡티바 차량 올라오면서 이 차량들 DPF 자동으로 세차 출고할 때부터 달아서 나오기 때문에 노후 경유차 이런 거 전혀 관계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얼마나 강점이 많습니까? 요즘에 이제 수도권은 원래 4등급 이상 차량들은 운행이 불가능하지만 지방에는 가능했죠. 근데 요즘에 지방에서도 서서히 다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4등급, 뭐 DPF, 노후 경유차 전혀 관계없이 이런 차량들을 가져가셔서 속 썩이지 말고 그냥 주행만 해주시면 될 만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 보이시겠지만 이 차량의 컬러 색상은 가장 인기가 있다는 진주 색깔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백화 현상은 당연히 없고요. 전방 감지기, 차체가 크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뭐 통학용, 아이 통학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백화 현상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타이어 tread는 현재 한 50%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확실히 1인 신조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리필터, 미러 보시면은 지금 리필터 지금 이쪽에 살짝 이렇게 깨진 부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런 깨진 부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금액에서 꽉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썬팅지는 일단 완벽하고요. 도어 컨디션, 휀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문콕을 찾고 있는데 문콕이 정말 자세하게 보아야 보이는 정말 미세 문콕들, 약간의 확실히 연식이 11년식이다 보니까 생활의 문콕 정도, 생활의 기스, 요만한 기스 정도들은 조금씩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도 앞쪽과 동일한 그런 tread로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을 정말 잘해주신 분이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고요. 뒤에 지금 트렁크 썬팅지부터 lid 범퍼 어디 하나 파손된 부위 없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정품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이 차량은 5인 모델이 아니라 7인 모델입니다. 7인 모델이기 때문에 안전벨트 잘 구비가 잘 되어 있고요. 시트는 사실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다 접어서 짐칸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지만 이 차량 당연히 플라스틱 해지는 부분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오면서 주행을 해 주셨고요. 밑에 쪽에는 이제 각종 치공구부터 삼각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침수의 흔적이나 그런 거는 전혀 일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트렁크 적재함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반대편 외판도 사실 크게 보더라도 제가 1차 검수는 했지만 이런 뭐 자질구리한, 정말 자질구리한 문콕들 이외에는 크게 문제될 것도 없고요. 이 금액대에 가져가서 후회할 금액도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네 바퀴 다 너무나 양호하고요. 썬팅지 완벽하고요. 이쪽 사이드 리필터 미러는 깨진 부위 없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외판적인 부분들은 크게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반대편 보조석의 리필터 깨진 부위, 그 부분 이외에는 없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제가 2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시트 지금 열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에 뭐 해짐이나 그런 부위는 없지만 사용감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지만 실내의 담배 냄새 일절 안 납니다. 이제 밑에 쪽에 보이시겠지만 발판 코일 매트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추가 비용은 이렇게 뭐 돈을 들여서 차에 대해서 뭘 또 꾸며야 된다든지 그런 부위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2열 시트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 도어 트림도 보여드리겠지만 도어 트림에도 큰 파손이나 찍힘은 없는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에 한번 타서 운전석 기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이렇게 리모컨 키 한 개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굉장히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계기판 한번 찍어주시면 지금 계기판 상태는 보이시겠지만 경고등이나 그런 부위는 전혀 없고요. 실주행거리 16만 1510km 딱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창문들 개폐 상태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전동 접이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에는 뭐 기능상에 안 되는 기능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쭉 보여주시면 대시보드에 뭐 부착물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도 전혀 없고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동전이나 이런 것들 넣을 수 있게끔 수납 공간 잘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보이셨겠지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쪽부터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LT 프리미엄입니다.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잘 구비가 잘 되어 있고요. 열리거나 닫힐 때 전혀 뭐 이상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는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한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썬루프 전혀 이상이 없고요. ECM 룸미러부터 앞뒤 블랙박스 2채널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이쪽에 보여주시면 지금 내비게이션, GM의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터치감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자연스럽게 미션 상태도 좀 보고 있는데, 야, 이거 미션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거 반칙 아닙니까? 500만 원대 이 정도 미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 찾기도 힘들고, 이렇게 저희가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모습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션 상태 정말 규칙적이고요. 미션 상태 정말 좋습니다. 차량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라디오 음질도 역시나 이상이 없고요. 에어컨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이제 트립은 이제 위쪽으로 공조 트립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 틀었을 때도 에어 컨디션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에어 컨디션 껐다 켰다 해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끄고 히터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 틀었을 때도 에어컨 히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off 버튼 한 번에 눌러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일단 실내 컨디션은 저는 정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500만 원대에 이런 실내 컨디션을 다 가지고 있고요. 옵션까지 일단 빵빵하게 다 들어가 있는데 오토 라이트부터 오토 와이퍼, 그리고 심지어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서 이 캡티바의 특이사항, 핸들에서 공조기 버튼을 조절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까지 이용할 수 있는 11년식 캡티바, 엄지 줄만한 그런 컨디션이고요. 미션 상태 확인해 드렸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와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보조키까지 이렇게 다 마련이 잘 되어 있죠. 보조키까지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렸고요. 그 다음에 버튼 눌러서 밑에 보시면 또 수납 공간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과 그리고 외판 컨디션, 미션 상태, 전체적인 뭐 기능들 안 되는 거 하나 없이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엔진문 열어봤고요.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고 오셨는데 엔진 소리에서 전혀 잡소리나 그다음 벨트 긁는 소리 전혀 없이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다 확인해 드렸고요. 미션 상태, 엔진 상태는 전혀 문제없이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차량의 단점을 하나 꼽자면 리필터가 좀 깨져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차량을 한 대 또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노후경유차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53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신 분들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탁송거래, 전액 할부 전부 다 가능합니다. 문의만 주십시오. 어떻게든 차량 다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